자, 직선, 선분, 직선, 반직선의 개수니까 자, A, B, C, D, E가 있겠지. 그러면 선분은 하나, 둘, 셋, 넷. A에서 할 수 있는 게 4개. B에서 할 수 있는 거 A에 했으니까 버리고 3개. 여기는 2개. D는 1개. 그래서 10개가 되겠지. 그 다음에 직선은 몇 개? A에서 할 수 있는 거 하나, 둘, 셋, 4개지. <coughs> 그 다음 B에서 할 수 있는 거 똑같나, 그지? C에서 할 수 있는 거. 그래서 10개. 그 다음 반직선. 반직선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? 시작점이 있어야지 끝점이 있는 거니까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네 개 있겠지. 여기는 A를 포함해야 하네. 따로따로 하는 거지. 하나, 둘, 셋, 네 개. 여기서도 하나, 둘, 셋. 시작점이 다르면 다 다르기 때문에. 그래서 20개가 되는 거죠.